Life goes up and it goes down. I know my mom taught me that. I figured why we fool around so little and we keep track of time, being so serious, idiots, thinking it will matter, keep me company downtown before the clock runs out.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얀입니다. 오늘도 요즘에 출시된 핫한 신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킨케어부터 시작해주도록 할게요. 지겹도록 쓰는 <laughs> 토너 패드 사용해줄게요. 이제 진짜 봄인가 봐요. 날씨가 너무 좋아. 밖에 나가서 막 카페도 가고 싶고 산책도 하고 싶고 막 사람들도 만나고 싶긴 한데 코로나 너무 심해가지고 못 나가겠어요. 이런 좋은 날씨를 만끽할 수가 없다니. 그 다음 에센스 제품은 또 지겹게 쓰는 이 앰플 사용해줄게요. 요즘 라면이 너무 땡겨가지고 라면을 좀 먹었더니 트러블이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립밤 발라줄게요. 네, 그 다음에 선크림 발라주도록 할 건데요. 제가 요즘에 사용하는 선크림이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요즘에는 화장품도 이렇게 케이스가 되게 예쁘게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감성 넘치는 그런 느낌으로. 저는 평소에 백탁이 없고 스킨케어처럼 마무리가 되는 선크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일단 백탁이 있으면 밀리는 게 육안으로 보이기도 하고 톤업의 느낌보다는 약간 인위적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백탁이 없는 제품이 주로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 피부가 좀 건조한 편이기도 하고 제가 베이스에 되게 예민한 편이라서 조금이라도 뜨면은 지저분해 보여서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촉촉하고 수분크림처럼 마무리가 되는 선크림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이 제품이 딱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촉촉함 뿐만 아니라 이 다음에 올라올 베이스도 엄청 예쁘게 잘 먹게끔 약간 메이크업 베이스 역할도 해줘서 피부 화장이 엄청 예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메이크업 안 할 때도 사용을 하고 메이크업 할 때도 약간 부적처럼 <laughs> 사용을 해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먼저 사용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피부에 콕콕콕 적당히 덜어서 발라주세요.
이렇게 그냥 쓱쓱쓱 이렇게 뭐 밀리는 그런 것도 없고 진짜 그냥 수분크림 같아요. 완전 쉽게 발려요. 보이세요? 되게 깔끔하게 먹는 거? 바를수록 안에서 수분감이 톡톡 터지는 느낌으로 발려요. 엄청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다 발라봤는데요. 헉, 엄청 촉촉한 광이 돌죠? 이게 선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유분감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진짜 수분크림 바른 느낌이 들어요. 왜 선크림 중에 유분감이 강한 제품을 사용을 하면 베이스가 빨리 무너지고 좀 유분감이 쉽게 돌잖아요. 좀 지저분해지고. 근데 이 제품은 유분감이 도는 게 아니라 진짜 촉촉한 겔 타입의 수분크림을 바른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자외선 차단이 잘 되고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선크림 같지가 않고 수분크림 같은 느낌인데 이게 SPF 50 플러스에 PA 뿔뿔뿔뿔 제품으로 자외선 차단 지수가 엄청 높아요. 그리고 선크림은 집에 있을 때도 항상 매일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집에만 있는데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좀 부담이 되긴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 제품 덕분에 선크림 바른 느낌이 아니라 약간 스킨케어 연장선 그런 느낌으로 집에서도 가볍게 매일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눈시림! 요거 눈시림도 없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되게 예민하잖아요? 이거를 바르고 잠든 적도 있었는데 뭐 가렵다거나 피부가 뒤집어진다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이 피부에 부담감도 없고 진짜 제품이 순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제품 발라줄 건데요. 이것도 같은 샤이샤이샤이 제품인데 컨실 아이크림입니다. 컨실러랑 아이크림이 섞인 제품인데 너무 신기하죠? 컨실 아이크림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나만 몰랐나? 제가 얼굴에 주름이 없는 편이긴 한데 눈 주변은 이제 표정을 많이 짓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메이크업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눈 주변에 주름 부분에만 딱 베이스가 벗겨지면서 눈 주름이 더 부각돼 보이는, 약간 메이크업 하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다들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눈 주변에 아이크림을 발라주고 메이크업을 해본 적이 있는데 너무 밀리더라고요. 이렇게 때처럼. 근데 이 제품은 전혀 밀리지 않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처럼 다크서클이 심한 사람은 다크를 따로 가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다크서클을 따로 가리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저는 제 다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잠을 덜 자거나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진짜 다크서클이 너무 심하게 올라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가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또 다크가 좀 어려운 게 색깔 맞추기도 너무 어렵고 눈 주변 피부가 너무 얇다 보니까 잘 뜨고 갈라지고 건조해지거든요. 그리고 저는 다크를 좀 완벽하게 가리면 저는 오히려 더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자연스럽게 다크를 촉촉하게 가려줘서 저는 처음 써봤을 때 약간 좀 충격 먹었었어요. 일단 제형이 엄청 특이해요. 뭔가 아이크림 같은데 자연스럽게 다크가 가려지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렇게 콕, 콕, 콕 짜서 약지로 부드럽게 펴발라주면 됩니다. 이것도 바를수록 수분이 톡톡톡톡 터지는 느낌이에요. 이게 컨실러가 들어간 제품이라서 밑에까지 펼쳐주셔도 돼요. 이거 토너크림처럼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엄청 촉촉하고 인위적이지 않게 자연스럽게 다크가 가려졌죠? 신기해. 반대쪽도 가려볼게요. 이렇게 쓱쓱쓱쓱 밀어도 안 밀려요. 이렇게 바르고 위에 얇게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발라주면 촉촉하고 자연스럽게 다크가 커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쿠션 발라줄 건데요. 오늘 쿠션은 요 롬앤에서 새로 나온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1번, 2번 가지고 왔는데 2번을 아마 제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서 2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 눈이 오늘따라 좀 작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노 렌즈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가지고 투명색 렌즈를 껴줬습니다. 자, 요렇게 조금 묻어나오게 해서 색깔은 요 정도? 네, 이렇게 엄청 깔끔하게 예쁜 피부 표현으로 베이스가 완성이 됐어요. 일단 제가 엄청 촉촉하고 베이스를 잘 먹게 하는 선크림도 발랐고 쿠션도 굉장히 촉촉하고 잘 먹는 제품이라서 번데기 파나봐. 빨리 지나가세요, 아저씨. 네, 아무튼 오늘 베이스 굉장히 마음에 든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눈썹 그려주도록 할게요. 앞부분만 쉐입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 그 다음에 이 제품 사용해서 한 올 한 올 그려줄게요.
여기 비었던 부분 딱 채워진 거 보이세요? 그 다음에 꼬리는 오랜만에 이 제품으로 꼬리 그려줄게요. 이렇게 좀 도톰하지만 끝을 내려서 좀 청순한 눈썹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 다음 아이섀도우 제품은요. 이번에 어뮤즈에서 새로 나온 팔레트인데요. 이런 색상이에요. 먼저 이 제품 사용해서 윤곽 넣어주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진해서 많이 털어내준 다음에 살살. 그쵸? 좀 진하죠? 좀 진하게 됐다 싶으면 많이 털어내서 펴주세요. 여기 그림자 지는 것처럼 여기를 쓸어줘야 더 높아 보여요, 코가. 여기다. 그 다음에 요거 요구르트 같은 색상 이걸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생각보다 엄청 확 올라오진 않아요. 엄청 자연스러운. 되게 흰기 있게 올라올 줄 알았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온다. 베이스로 쓰기 아주 좋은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색상 메인으로 깔아주도록 할게요. 발색이 엄청 여리여리하다. 뭔가 올라오지 않는 것 같은데? 라고 하고 보면은 올라온. 언더도 이 중간부터 끝부분 위주로만 이렇게 해줬고요. 오늘은 노 렌즈 메이크업이니까 라인을 되게 연하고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이 제품으로 점막만 채워줄게요. 네, 이렇게만 해주고요. 이 제품으로 아이라인 꼬리 그려주도록 할게요. 와우, 되게 잘 올라온다, 색깔. 이렇게 해줬고요. 렌즈를 안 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조금만 자연스럽게 음영을 줄게요. 꼼수, 꼼수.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펄을, 요 라벤더 색상의 펄을 눈두덩이에 얹어주도록 할게요.
엄청 입자가 작은 펄이에요. 오묘한. 이렇게. 펄이 실버 펄이랑 라벤더 펄이 들어가 있어서 쿨톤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펄이에요. 그 다음에 뷰러 해줄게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는 이번에 메이블린에서 새로 나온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오, 솔이 엄청 크네. 저는 속눈썹이 짧아서 이런 큰 솔은 진짜 조심조심 발라야 돼요. 되게 얇게 발린다. 물론 새 제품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근데 약간 속눈썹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아, 솔이 너무 커서 언더 바를 때 너무 묻는다. 요 펄 있잖아요. 하얀 펄. 눈 앞머리에 포인트를 좀 줄게요. 오, 되게 맑네. 여기 눈 앞머리 포인트 주기 딱이다. 헉! 우와! 엄청 티가 팍 나네. 너무 예쁘다. 애교살에도 조금 해볼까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둘 중에 하나 쓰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섀도우가 좀 연하니까 블러셔를 약간 좀 존재감 있게 발라볼게요. 떡칠 중. <laughs> 그 다음에 이 섀도우 좀 자연스럽게 찍어서 좀 올려볼게요. 그리고 턱 끝에도 이렇게. 그다음에 립을 발라볼 건데요. 립밤을 지우고 입술 색을, 립은 구하느라 너무 늦었지만 드디어 바르는 요 입생로랑 캔디밤 발라볼게요. 5번으로 베이스를 깔고 11번으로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이게 5번 색상이고요. 이게 11번이에요. 이렇게 그냥 연하게 펼쳐주고 그다음에 안쪽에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생각보다 5번이 좀 진해요. 좀 어둡고. 그리고 각질 부각도 좀 있어요. 립밤인데 왜지? <laughs> 그 다음에 쉐딩 넣어줄게요. 아, 근데 진짜 투명색 렌즈 끼고 메이크업 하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저는 평소에도 막 직경이 큰 렌즈를 좋아하는 건 아니어서 그래도 그렇게 이질감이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 저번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이렇게 핑크와 퍼플이 오묘하게 들어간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여기 블러셔 위에 이렇게 얹어볼게요. 보이세요? 그리고 컨실러로 잡티 가려줄게요. 섀도우 가장 진한 색으로 점 찍어줄게요. 네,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났고요. 머리 스타일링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노 렌즈 신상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투명색 렌즈를 끼고 메이크업을 하니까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는 노렌즈 메이크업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요 두 가지 제품 제가 진짜 사용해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